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죄가 낳는 고통과 아픔은 주님만이 해결해 주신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죄에 대한 슬픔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압살롬의 죽음으로 전쟁이 그치고 이제 다윗에게 소식을 전하는 두 사람이 다윗이 머무는 마하나임으로 각기 달려갑니다. 다윗은 성읍 안에 들어가 있지 않고 성읍의 겉문과 안쪽 문 사이에 앉아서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그는 이곳에 앉아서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다윗이 전장으로 떠나는 새 지휘관에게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명령을 내린 것도 즉석에서 생각해낸 것이 아니라 분명 마하나임까지 쫓겨올 때 내내 마음에 생각한 바를 전달한 것입니다. 다윗이 마음으로 깊이 생각했을 것은 이 모든 일이 자신의 범죄로 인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형벌을 내리시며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일 차로는 그 칼이 압살롬의 손에 들려져 다윗의 장자 암논을 죽였고 이 차로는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향해 칼을 휘둘렀습니다. 다윗은 그 칼이 압살롬을 죽이지 않고 멈춰서 하나님의 형벌이 이 즈음에서 그치기를 바라서 새 지휘관에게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실 다윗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급하게 예루살렘을 빠져나올 때만 해도 그의 마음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을 일어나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자기를 저주하는 시므이도 그냥 놔두었고 시바가 므비보셋의 재산을 되찾으려는 의도로 찾아왔을 때 그 재산을 그에게 되돌려 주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편 삼 편을 보면 그에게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고 아들과 그와 함께한 원수 세력에 대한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은 이 일이 일어난 근본 원인에 자기 죄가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고 그 죄의 형벌이 여기서 멈추고 아들에게는 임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생각으로 압살롬이 무사하기만을 바랄 때 파수꾼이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 것이 보인다고 외칩니다. 다윗은 여럿이 달려왔다면 이스라엘에 패하여 도망쳐오는 병사들이지만 혼자 달려온다고 하니 이는 분명 소식을 전하는 전달자라고 생각합니다. 파수꾼은 또 한 사람이 혼자 달려온다고 말하는데 다윗은 그도 소식을 가져오는 전달자라고 말합니다. 이때 파수꾼이 앞서 달리는 사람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 같다고 말하자 다윗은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온다고 말하며 기대감에 부풉니다. 다윗이 의미하는 좋은 소식이란 전쟁에서 이긴 것만 아니라 그 결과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는 자신의 명령이 이행되어 아들이 죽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나라의 내분도 종식되고 다윗 집안의 칼도 멈추는 이중의 좋은 소식입니다. 나는 내가 듣고 싶어하는 소식을 듣지 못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히마아스가 먼저 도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다고 말을 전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듣고 싶어한 첫 번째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압살롬은 살았을 것이니 다윗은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러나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에 관한 사실을 알고도 왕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려고 그 일은 알지 못한다고 거짓말합니다. 두 번째 도착한 구스 사람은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하며 압살롬의 죽음을 암시합니다. 이에 다윗은 마음이 심히 아파서 내 아들 압살롬아라고 같은 말을 되뇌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이라고 괴로워하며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홀로 있을 곳을 찾아 웁니다. 옆에서 듣기는 다윗이 아들이 죽은 것을 슬퍼했다고 생각했겠지만 다윗은 자신이 범한 죄로 자기가 죽어야 하는데 집안이 칼에 무너지고 있는 아픔을 괴로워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죄로 심히 아파했지만 주님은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죽기까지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자기 죄이든 주의 백성의 죄이든 죄를 깨닫는 사람은 그 고통의 깊이를 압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주님, 죄가 낳는 고통을 우리가 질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주께서 친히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습니다. 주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저를 죄의 고통에서 해방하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해주셨으니 영원히 주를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